안녕하세요. 요즘 은퇴자분들이 상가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매월 월세를 꼬박꼬박 받으면서 생활비에 보탬이 되기 때문인데요. 요즘은 경기도 안 좋고 상가 공실도 많다고 해서 투자를 망설이고 계신가요? 그럴수록 기본을 지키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겠습니다. 저 역시 상가 중개를 하면서 현장을 많이 보면서 그리고 책으로 또 공부하면서 핵심적인 사항을 몇 가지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월세 받는 꿈을 꾸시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상가투자 주의점 및 수익률인데요. 보시는 그림은 이야기의 흐름에 맞춰서 마인드맵을 작성해 봤는데요. 그림을 보시면서 따라가시면 이해가 좀 쉬울 걸로 생각합니다. 상권과 입지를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카페를 창업하신다면 어느 지역, 어느 위치에 가게를 구하실 건가요? 그래서 그 지역이 상권, 위치는 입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역 인근, 홍대 인근, 고속터미널 인근, 상계동 땡땡 아파트 단지, 판교 신도시, 땡땡마을, 근린상가 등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 업종들이 모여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의 전체 범위가 그려집니다. 이걸 상권이라고 합니다. 상권별로 특징이 다릅니다. 강남역, 홍대 인근은 역세권 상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또 표 번화가 상권입니다. 외부에서 유입되는 유동인구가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홍대는 대학가 상권이기도 하고 반면에 강남은 오피스 상권입니다. 반면에 고속터미널 인근은 역세권이면서도 대규모 쇼핑몰, 백화점으로 인해서 집객 효과가 엄청납니다. 멀리서도 차로 찾아옵니다. 반면에 상계동 아파트 단지 앞은 배후 아파트 입주민을 상대로 한 편의점이나 미용실, 마트 등이 입점해 있을 겁니다. 생활 밀착형 필수 업종들이 있다는 거죠. 판교 신도시의 땡땡마을 대로변에 육 층, 칠 층짜리 상가 건물들이 줄지어 있다고 한다면 이걸 보통 스트리트 상가, 프라자 상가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권은 배후 아파트 여러 단지를 보고 학원, 병원, 은행 뭐 그런 것들이 입점해 있을 겁니다. 신도시 계획 상권입니다. 배후 수요를 계산해서 적절한 상가의 규모와 수를 처음부터 계획해서 개발했다는 겁니다. 즉 상권은 배후, 교통, 유동인구, 상가 규모 등에 따라서 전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창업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창업하고자 하는 업종, 가게 규모, 타겟 소비층, 영업력, 자본력 등을 고려해서 상권을 선택하게 됩니다. 또한 상권은 계속 변화합니다. 라이프 사이클이 있습니다. 성장하고 안정화가 되고 쇠퇴, 재생됩니다. 신도시를 예를 들어 보면 처음에는 비어있던 상가들이 배후 아파트 주민들이 들어오면서 서서히 장사하시는 분들 들어오시고 오 년에서 십 년 지나면 안정화됩니다. 어떤 상권은 쇠퇴하기도 하고 어떤 지역은 재생되어서 천지가 개벽하고 있습니다. 가령 청량리 같은 곳이죠. 이태원 상가가 예전 같지 않다고 하죠. 왜 그럴까요? 미군이 떠났으니까 이국적인 분위기도 없고 임대료는 많이 올랐고 점차 대로변에 있는 상가들이 뒷골목으로 밀리고 일 층에는 대형 프랜차이즈만 들어오면 이태원만의 어떤 독특함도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점점 방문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권은 쇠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객이나 임차인들의 어떤 유입과 유출, 내부 경쟁, 가격 변동, 트렌드 변화에 따라서 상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겁니다. 반면에 입지는 개별적인 물리적인 위치입니다. 일 층이냐 지하냐 또는 이 층 이상이냐, 코너 자리냐, 도로에 붙어있냐, 이런 것들은 바꿀 수 없거나 보존하거나 개량할 수 있는 정도의 고정된 가치입니다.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좋은 입지라고 하면 접근이 쉽고 잘 보이는 곳입니다. 몫이 좋은 곳이죠. 즉 접근성하고 가시성에 따라서 A급, B급, C급으로 불립니다. 즉 도로 전면, 도로 이면, 주택지 안쪽 깊숙이 갈수록 가치가 떨어집니다. 이거는 공시지가와 유사합니다. 주로 앞쪽은 판매시설, 은행 등이 있을 테고 뒤쪽으로 가면 음식점 등이 있고 또 안쪽으로 가면 카센터 등이 있겠죠. 입지는 업종별로 다르다는 겁니다. 모든 업종들이 A급 입지만 찾는 건 아니라는 거죠. 즉 각 업종별로 최대 효용의 가치가 있는 입지를 찾아갑니다. 안정화된 상권에 가면 잘 보시면 그 알 수 있는데요. 그 업종과 그 규모에 맞게 딱 그 위치에 있습니다. 신기합니다. 어떻게 자기 자리를 잘 알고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격인데요. 보통 상가 가격은 기존 상권의 경우는 유사 입지의 거래 사례를 참조해서 시세가 형성되겠죠. 그러나 신도시 분양상가는 좀 다릅니다. 엘에이치 등에서 받은 상가부지가 비싸면 시행사는 향후 신도시 미래 가치를 고려해서 프리미엄까지 붙여서 분양가가 높습니다. 그러나 미래 상권이 어떻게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높게 분양받으면 임대료가 당연히 높아지겠죠. 상가는 많은데 높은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업종들은 못 들어오고 이런 상권이 초기에 정착되지 못하면 이미지는 떨어져서 사람들이 더 찾아오지 않습니다. 이런 현상이 신도시 대로변에 좀 있습니다. 결국 교통이 아직 미흡하고 외부 유동인구는 적은데 배후 세대와 또 단절된 접근성이 안 좋은 그 대로변은 가격도 높고 해서 장사도 안 되니까 공실이 많은 거죠. 수익률입니다. 수익률이라 함은 투자금액 대비 수익금의 백분율입니다. 일 년치 월세를 보증금을 뺀 실투자비로 나눈 백분율입니다. 수익률 계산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가가격이 십억 오천만 원이고 보증금이 오천, 월세 사백만 원의 대출이 없는 경우는 분자에는 월세 사백만 원의 십이 개월치, 즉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의 수익이 생기고요. 투자금은 십억 오천에서 보증금 뺀 십억 투자금이라서 백분율은 사 점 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반면에 대출을 육억을 받아서 이자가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하면 분모의 실투자 금액은 기존의 십억에서 육억을 뺀 사억이 실투자 금액이 될 것이고, 분자의 수익률은 기존의 월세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자, 이자를 육억에 대한 삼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천백만 원을 빼면 월 수익이 이천칠백이 됩니다. 분자의 이천칠백에 분모의 사억이면 점 칠오 퍼센트 수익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출이 있-, 없을 때와 있을 때 사 점 팔 퍼센트와 점 칠오 퍼센트 차이가 생기는데요. 이게 바로 레버리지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얼마 정도의 수익률이 적절할까요? 이것은 상권별 상가 특성에 따라서 다릅니다. 보통 일 층 상가의 경우는 사에서 오 퍼센트 기준으로 봅니다. 또는 이천십구 년 국세청 고시 일 년 정기예금 금리가 이 점 일 퍼센트인데요. 이 점 일 퍼센트의 두 배, 그러니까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대 수익률로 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주의점인데요. 이제까지 상가 투자 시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의할 점, 검토할 부분을 정리해 볼게요. 제일 먼저 투자 대상 물건의 상권과 입지를 아셔야겠죠. 방법은 현장에 무조건 가야 됩니다. 임장 활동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만약 임차인이 있다면 임차인 매출과 수익도 살펴봐야 됩니다. 상권과 입지가 하드웨어라면 장사하시는 분들은 소프트웨어입니다. 장사를 잘하시면 동일한 입지라도 가치가 올라가겠죠. 이런 가게는 권리금도 높습니다. 권리금이란 입지 곱하기 수익으로 보시면 됩니다. 즉 입지란 하드웨어가 좋고 수익이란 소프트웨어까지 좋으면 권리금은 곱이 된다는 거죠. 보통 권리금은 일 년치 순수익을 받고 넘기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적절한 가격인지 직접 따져봐야 됩니다. 보수적으로 수익률도 직접 계산해 보시고요. 주변 시세와 비교도 하시고 임대료가 적절한지, 올릴 수 있는지, 내려갈 위험은 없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자 및 권리관계를 확인해야 되겠죠. 주변에 중개사무소나 투자 전문가 도움을 받으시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법 건축물이 있는지, 대출이 얼마인지 꼭 확인해야 되겠죠. 오늘 내용만 이해하셔도 상가 투자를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감이 오실 겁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공부해서 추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행복한 오십, 육십을 꿈꾸는 나였습니다.